잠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주시고 편하게 해주세요.
어, 지금도 어, 저는 어, 달라진 게 없, 없습니다. 그리고 어, 어, 콩쿠르를 우승했다고 어, 제 실력이 더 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더, 더 연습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 라운드 때 바흐를 연주하고서 영혼을 제가 어, 바치는 느낌으로 연주했기 때문에 고귀한 음악을 연주하고서 스크라빈을 바로 넘어가기가 어, 힘들었기 때문에 좀 시간을 줬던 것이고, 저는 여태까지도 피아노만 쳐서 어, 피아노만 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달라지는 것은 어, 전혀 없고, 그냥 선생님, 손민수 선생님과 상의하면서 앞으로 어, 어, 일들을 결정하고 이제 곡을 배울 예정입니다. 콩쿠르 기간에 어, 인터넷 어, 카톡 빼고 어, 유튜브나 뭐 구글 이런 거 다 지웠어가지고 어, 콩쿠르 기간에는 제 연주 하나도 안 들었고, 지금도 사실 제 연주, 콩쿠르에서 한 제 연주를 제대로 안 들어서 어, 치고 싶은 곡들이 사실 있었는데 베토벤 삼 번을 고른 이유는 어, 제가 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쳐오기도 했고, 그런 큰 무대에서 어, 제가 어떤 곡을 하면 어, 제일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베토벤 협주곡 삼 번이 나왔던 것 같고, 듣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저는 어, 예전에 쳤던 베토벤 삼 번의 마음가짐이나 지금의 마음가짐은 항상 똑같고, 저는 항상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연주를.
초절기교 연습법은 어떤 사람들 머릿속에 좀 어, 굉장히 기교적으로 어렵고 또 어떤 약간 초절기교라는 이름이 <laughs> 조금 좀 위협적으로 다가오는데 어, 손민수 선생님께서 어, 매 레슨마다 강조하셨던 부분은 이 초절기교라는 게 테크닉뿐만 아니라 테, 그 어려운 테크닉을 넘어서 어, 어, 다시 음악적인 어, 음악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그 순간이 초절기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가장 생각하면서 연습했어요.